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의 대만 유사시 자위대 투입 가능성 발언 이후 최근 며칠 새 중국과 일본 간 외교 갈등이 급격히 고조되며 동아시아 정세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은 대일 강경 대응 태세로 전환하며 향후 일본에 대한 보복 조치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중국 국방부와 외교부 그리고 관영 언론들이 혹독한 대가를 언급하며 일본을 향한 경고 수위를 높이고 있어 주목됩니다. 중국 정부는 국민들에게 일본 방문을 자제하라는 공식 권고까지 내리며 실질적 행보에 나선 상황입니다. 국제시장에서도 불안감이 커지면서 위험 선호도가 급격히 낮아졌고 중국 증시의 불확실성이 확대되며 당분간 변동성이 커질 전망입니다. 이 같은 지정학적 긴장감은 주식시장에도 즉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불안감에 위험 선호도가 축소되면서 중국 증시 전반의 변동성이 확대된 가운데 일부 특정 섹터는 일본과의 갈등에 따른 수혜주로 평가되며 상승세를 연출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수혜 분야는 군수방산업종 그리고 안전자산인 금입니다. 중국 군수산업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주목을 받는 가운데 그 중에서도 최근 주가 상승세를 타고 있는 푸젠성과 연계된 푸젠 방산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항공우주, 사이버 보안, 드론, 군용기술 등 세부 방위산업 분야의 관련 종목들이 주목받고 있으며 안정적인 장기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짙어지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져 금 관련 기업들의 단기적 수익 개선도 기대됩니다. 중일 갈등의 또 다른 여파는 수산업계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과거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사태 이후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중단했던 중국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또 한 번 유사한 제재를 일본에 취할 수 있어 주목되는데요. 소비자들의 국산 수산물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국내 수산업체들의 판로가 확대되고 관련 종목 역시 상승 모멘텀을 키울 것으로 기대됩니다. 중일 갈등이 심화될 경우 국산화로의 대체는 가장 큰 관심을 받는 핵심 테마가 될 전망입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이 그 중심에 있는데요. 일본은 중국의 반도체 장비 최대 수입국으로 일본의 포토레지스트와 고순도 실리콘 등 주요 소재의 대중 수출 비중은 매우 높습니다. 중일 관계 악화는 국내 관련 기업들로 하여금 기술적 자립에 대한 압박을 한층 더 부과하는 요인이 되고 이에 따라 반도체 소재 기업들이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중국은 전략자원인 희토류 갈륨 게르마늄을 보유한 절대적 공급국으로서 중일 갈등이 확대될 경우 중국이 전략자원 수출 통제를 카드로 꺼내들 가능성도 제기돼 전략자원 가격 상승에 따른 국내 기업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국가 간 갈등이 고조될수록 중국 내에서는 애국 소비, 이른바 궈차오 열풍이 다시 힘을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적 정체성을 내세운 패션, 스포츠, 식음료 브랜드들이 소비자들의 자부심을 자극하며 인기를 끄는 것인데요. 정치 외교적 갈등이 불거질 때마다 중국에서는 우리 국산 브랜드를 찾는 움직임이 확대되었고, 이에 궈차오 대표 브랜드들의 매출이 확대될 수 있어 주목됩니다. 또한 반일 정서 속에서 애국주의를 강조하는 국산 영화와 콘텐츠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내 경쟁력 있는 미디어 종목이 주목받을 수 있고, 일본이 높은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는 산업 분야 중 하나인 게임 등도 일정 부분 수혜가 예상됩니다. 결국 이번 중일 갈등은 외교 문제를 넘어 금융시장과 소비 트렌드까지 흔드는 복합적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